14일 현지 시간 우크라이나 군인들이 동부지역 루한스크 외곽 최전선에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 모습. 사진 AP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이 임박했다는 관측이 나오면서 위기가 고조되는 가운데 국내 기업들도 바짝 긴장하고 있다. 특히 대러시아 수출의 상당 부분을 담당하는 자동차 업계는 관련 상황을 예의주시하고 있다. 15일 업계에 따르면 한국자동차산업협회 카마는 최근 산업통상자원부 자동차는 지난해 연간 24억 9,600만 달러, 약 3조 원 어치를 수출했다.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간 전쟁이 발발할 경우 현지 내수 감소와 부품 공급 차질
차질에 대한 우려를 전달하고 자동차 부품은 14억 5,400만 달러 1조 7,400억 원을 수출해 2위를 기록했다.
대책 마련을 건의했다. 지난해 우리나라의 러시아 수출 절반가량은 자동차와 자동차 부품이 차지했다.
차지했다. 자동차와 관련 부품이 러시아 전체 수출에서 차지하는 비중은 각각 29.2, 15, 차 관련 품목이 전체의 44 달한다. 협회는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간국 현지 판매 법인을 통한 자체 생산분과 수출 물량을 더해 지난해 기아 79,400-0.13, 20만 6천 대, 현대차 17만 2천 대 등 총 30 국내 완성차 전체 수출 물량 중 대러시아 수출 비중은 4.5 양이다.
국지적 충돌이 발생할 경우 러시아 현지 내수 판매가 10 양, 전면전으로 확대될 경우에는 약 29 지 줄어들 것으로 전망했다. 현대차 18만 3대 1톤 수출은 지난해 러시아 상트페테르부르크 공장에서 3만 대를 생산했다.
기아는 5만 1,869대를 러시아 상트페테르부르크 현대차 공장.
기록했다.
사진 현대차 제공. 현대차 상트페테르부르크 공장은 러시아와 우크라이나의 충돌 우려가 있는 국경으로부터 약 1200km 떨어져 있어서 직접적 피해 지역은 아니지만 현지 공장이 유럽으로부터 현대차 관계자는 현지 상황을 예의주시하고 있다고 말했다.
부품을 공급받는 만큼 러시아가 미국과 유럽연합 EU의 경제 제재를 받게 되면 부품 수급에 차질을 빚을 가능성도 있다.
쌍용차 2770 0.00 역시 안심할 수 없는 상황이다. 우크라이나 인근에 위치한 슬로바키아로부터 부품을 공급받고 있어서다. 국경이 폐쇄될 경우 부품 수급에 문제가 생길 수 있다. 쌍용차의 대러시아 수출은 2014년, 대우크라이나 수출은 2017년 이후 각각 중단된 상태지만 협력사를 통해 우크라이나로부터는 알루미늄 부자재를, 슬로바키아로부터는 부품을 공급받고 있다. 이에 협회는 우크라이나 사태로 공급 차질이 우려되는 품목에 대해 한시적으로 긴급 할당 관세를 적용하고 대러시아 수출 제재로 피해